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social relationship benefit from people giving each other compliments now and again because people like to be liked and like to receive compliments. 대체 뭔 소리야, 이 첫 문장. 자, 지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풀었어요? 그거 그 영작하고 있어요. 답이나 한번 봅시다. 좀 정확도가 좀 생기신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이 뭐인 것 같아.
단어를.
응?
단어.
단어 몰라서 그냥 모양만 보고 풀었어.
아니요.
단어?
네. 아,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요?
어.
그 사회적인 거짓말이 주는 관계에 있어서 주는 약간 영향.
이거 번역하셨네. 오, 좀 한우. 이거 영작하세요. 윤성 다 푼 건가? 한 번 더 풀어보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social relationships benefit from people giving each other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사회적인 관계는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이득을 얻고 있는데 뭐로부터 이득을 얻고 있대? 못 가봐. 뭐로부터 이득을 얻고 있다라고 했는데 from people giving, 이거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이득을 얻는 거예요? 아니면 줌으로써 이득을 얻는 거야?
유,
줌으로써. 그럼 people은 왜 쓰인 거예요? 이 수업 얘기 안 되겠다 이거.
그,
People 왜 쓰였지?
그 일반적인 얘기하려고.
좋은 추측입니다만 조금 그 어법적으로 얘기하면 뭐 어떤 구조일까 이거?
아,
어법적으로 뭐일까 이거? 힌트. 준동사 파트에서 쌤 설명했고요. 예비고 반 출신들 잘 들으시고 준동사 파트에서 설명했고요. 하승윤. 그리고 시험에 안 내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준동사라고 얘기했으면 답 다 말한 것 같은데. 야. 자, 킨텍스에서 잃어버리기 전에 잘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치사 다음에 와야 될 준동사 뭐예요? 아, 주먹이 울고 있습니다. 준동사 다음에 오는 전치사 다음에 오는 준동사 뭐야? 이 전치사 다음에 전치사는 누구 앞에 있어서 전치사야?
네?
전치사는 누구의 앞에 있어서 전치하고 있어? 누구한테 전치하고 있어?
동사.
명사잖아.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게 뭔데요? 동명사잖아, 동명사. 아, 동명사.
음,
동명사는 자, 그럼 쌤이 해석으로 힌트 드릴게요. 사람들이 서로 칭찬을 주고받으면서. 쌤 어떻게 해석했어 이거 people? <laughs> 방금 말했는데 까먹었어. 사람들이 서로 칭찬을 함으로써. 주어야, 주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의미상의 주어.
동명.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원칙 소유격, 소유격이다. 오케이? 자, 근데 고1 MX 원반이 서로 칭찬을 주고받고 싶대. 그러면 소유격 쓸 수 있어요?
아니요.
소유격 쓸 수 없지. 그럼 어떻게 말할 수 있어?
T.
Apostrophe를 쓸 수 있습니다. 그것을 속격이라고 해, 속격.
만약에 이렇게 일반적인 주어 아니고 소유격을 쓸 수도 없다라고 하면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고1 MX1반이 서로 칭찬을 주고받으면서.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구어체에서는 소유격 대신에 더 많이 쓰이는 대명사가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오케이? 자, 근데 고1 MX1반을 목적격으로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단어의 변형이 있습니까?
음,
I am 고1 MX1 하면 되잖아. 그러면 그때는 목적격이지만 일반 명사 모양으로 온다. 이 네 가지가 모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알겠어? 자, 원칙 없어요. 그때그때 맞춰서 쓰고 있어요. 그러므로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만 해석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사회적 관계는 이득을 얻어요. 뭐 하는 것으로부터? 사람들이 서로 칭찬을 때때로 주고받으면서. 오케이? 그 다음에 뭐 때문에? 사람들은 like to be liked. 사랑받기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to receive compliment. 뭐 하기를 원해요? 칭찬받기를 좋아하기 때문. 그래서 쌤이 우리 반을 칭찬으로 키우려는 이유입니다. 쌤 열심히 칭찬하고 있잖아. 답 틀리면 다시 풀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다른 반이어서 봐줘. 이걸 왜 이렇게 뽑았냐 할 거예요. 자, in that respect, respect, in respect. 자, respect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자리에도 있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in respect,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의 측면에서, in their respect, 그 측면에서 social lies, 사회적 거짓말은, 사회적 거짓말 뭐와 같은 such as marketing deceptive or flattering comments 까지 이렇게 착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eceptive, 아, making deceptive, 미안. Making deceptive. Deceptive가 무슨 뜻이에요? Deceive는 뭐야? Deceive.
주다, 주다,
어? 주다. Deceive. 자, ceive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거든요. 생각. 근데 de 나쁜 생각을 심어줬어, 내가 너한테. 뭘까요?
세뇌, 세뇌하다.
어? 아, 쌤 세뇌, 쌤 맨날 하는 세뇌가 나쁜 거야? 자, 속이는
아,
자, 속이는 속이지만 아첨하는 멘트를 만드는 것과 같은 사회적 거짓말은, 자, I like your new haircut. 너 머리 마음에 든다. 이런 거짓말이래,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자, 속이지만 아첨하는 멘트를 하는 것과 같은 사회적 거짓말들은 may benefit mutual relations라는 mutual, 이거 필수 단어 mutual 뭐게? 상호의, 상호 관계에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상호 관계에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른들이 특히 많이 뭐 다운펌 망해서 열받아 죽겠는데 어우 잘 어울리네요. 뭐 이런 거. Social lies, 사회적 거짓말들은 봐봐. 사람들은 지금 사회적 관계는 이득을 얻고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칭찬함으로써. 근데 이 지문에서 그 칭찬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사회적 거짓말이라고 하고 있어. 그러고 다시 사회적 거짓말이라고 하고 있어. 그럼 소재는 사회적 거짓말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소재, 쌤이 영문선지 있을 때 소재는 반드시 선택지에 포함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Social lies가 포함된 선택지 골라보세요. 5번밖에 없어. 너무 쉽지. 어? 근데 이것은 시간이 없을 때 쓴다. 이해되셨습니까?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사회적 거짓말들은 are told, 일컬어지고 있다. 말해주고 있다. For psychological reasons. 자, 뭐 때문에? 심리적 이유들 때문에 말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고 있냐면 serve, 수행하고 있어. 뭐를? Both self-interest and the interest of others. 자기 관심과 남의 관심에 대해 둘 다의 기능으로 수행되고 있습니다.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소린가요, 이게? 사회적 거짓말은 심리적으로도 사용되고 있지만 나와 너의 관계를 위해서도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뭐 이를테면 그냥 그래, 지민이가 지금 조끼를 입고 왔지? 근데 갑자기 쌤이 뭐 그딴 걸 입고 왔어. 이렇게 말한다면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파탄이 나겠지. 그냥 조끼 오늘 좀 예쁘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아, 정말 쌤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에요. 아, 조끼 괜찮아요. 예시 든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사회적 거짓말은 서로 관계에도 좋고 자기한테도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기한테도 좋다. 자, 이런 디테일들이 이제 내신에서 여러분들에게 시험으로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They serve. 그들은 뭐 하고 있어? 그들은 부합하고 있어. 자, they가 하고 있는 건 뭐야? 사회적 거짓말 또 얘기하고 있어요. 거의 세뇌, 세뇌. 사회적 거짓말은 self-interest. 자, 자기 이익에 부합하고 있대. 봐봐, 쌤이 이렇게 얘기했더니 뒤에서 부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기 이익에 부합하고 있어. 왜냐하면 거짓말하는 자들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언제? When they notice, 그들이 깨달을 때, that 이하를 their lies please other people. 그들의 거짓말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혹은 뭐 때문이다? Because they realize, 그들은 깨닫기 때문이야. 뭐라고? By telling such lies. 그러한 거짓말들을 말함으로써 그들은 뭐를 할 수 있다? 어색한 상황 혹은 뭐 논쟁 같은 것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어색한 상황이나 논쟁 같은 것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자기한테도 주는 이득이 뭐야? 그냥 상황을 유하게 넘어감으로써 나에게도 이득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사회성이 부족하다 라고 얘기하면 저런 말 잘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야, 너 MBTI 뭐야? 물어보면 나는 뭐야? 그럼 뭐 쌤으로 치면 나는 INFP야. 그럼 쌤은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누가 사생활 깊게 캐는 거 싫어하고 계획 짜는 거 싫어하고 침대에 쳐 있으면 되게 좋겠고 극한까지 일을 미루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쳐. 그러면 어떤 ESTJ 친구가 와가지고 나는 그런 모습 못 봐. 하나하나 다 이유를 알아야 되고 하나하나 다 계획을 짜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등장해서 누군가한테 이제 이 ESTJ랑 INFP가 물어봤어요. 너는 MBTI가 뭐야? 그러면 MBTI를 별로 안 믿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나는 MBTI를 안 믿어 라고 대답하면 되거든. 근데 사회적 거짓말을 하지 못한 채. 그런 유사과학 따위 믿는 건 지능 문제인 듯. 바로 싸닥이 날아가는 거야. 그게 이제 자기 이익에도 부합하지 않는다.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 할지라도 아, 나 MBTI 잘 모르겠는데 안 해봤어 뭐 이렇게 하던지 이런 사회적 거짓말로 상호 이익을 증진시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좀 그런 멘트 치고 나니까 중고딩 때 그런 친구가 생각이 나요. 뭐 이를테면 그 뭐였지? 큰 행성이 지구에 충돌했을 때 시뮬레이션이 딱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온 지구가 이렇게 불덩이에 휩싸여서 막 바닷물까지 말라, 결말이. 헉, 되게 무섭다 이거 보고 있는데 야, 행성이 떨어지는데 물이 왜 안 올라가? 그 행성 중력에도 이끌려 가야 되는 거 아님? 이지랄. 바로 싸다기 두 대 맞았지 그냥. 자, they serve the interest of others. 그들은 또한 뭐 하고 있다? 다른 사람의 이익에 부합하고 있다. 왜냐하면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늘 진실을 듣는 것은 can damage a person's confidence. 사람의 자신감과 자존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그 진짜 사회성 부족한 애들 주변에도 걸르면 돼요. 난 거짓말 못해 라고 말하는 자 걸르면 돼요. 사회적 거짓말을 할 줄 아는 자가 적절한 사람입니다. 난 거짓말 못하는데? 어, 너 머리 걔 안 어울림. 어, 바로 싸대기 때리세요 그냥. 자, 결국 하고 싶은 말 뭐야? 사회적 거짓말은 어디? 상호 관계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것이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승윤이 주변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 있어? 나 거짓말 못함. 없어? 어. 뭔 거짓말을 못해? 쳐 맞아봐야 미안하다고 거짓말할 거면서. 자, 그 다음 장을 보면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죠? 시간이 될까 안 될까? 자, 수업을 더 듣겠다. 없어 보이네요. 자, 그럼 숙제는 4쪽까지가 숙제가 되겠습니다. 4쪽까지 숙제고 영작은 쌤이 다음 주에 돌아올 때 답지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천천히 진도 나가면서 쌤이랑 같이 영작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됐나? 자, 근데 위에 적어놔. 여러분 2페이지에 적어 놓으세요. 영작하기 전에 우리 해야 될 거 뭘까? 무지성 영작 하나요? 영작 전에 위에 빨간 글씨로 적어 놓으세요. 한국말 구문 분석 먼저 해보기. 한국말 구문 분석 먼저 해보기.
그러면 문제 하나만 풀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 시간이 될 것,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자, 우리 2페이지 한번 보세요. 2페이지. 자, 돈과 권력을 동일시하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다. 야, 주어 누구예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다. 그치? 있다. 있다. 뭐 유도부사 쓰면 되잖아. 맞아요? there 써가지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야? 사람들을 수식하고 있어. 사람들을 수식하고 있어. 근데 여전히 돈과 권력, 성공과 동일시하는 수백만의 사람들이래. 그럼 이렇게 AM을 두 개로 나눠볼까요? 이렇게. 자, 수백만의라고 하는 것은 수량 표현이기 때문에 수량 표현은 맨 앞에 쓴다. 맞아요? 그러면은 돈과 권력을 성공과 동일시하고 있다. 돈과 권력을 성공과 동일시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습니까? 돈과 권력을 성공과 동일시하고 있다. 혹은 성공을 돈과 권력과 동일시하고 있다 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됐나? 그러면은 있다, there, 쓰래. 누가 있어요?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다. 수백만의 사람들이 있다. People인데 이 여전히는 근데 이렇게 끊으셔 여기 관계사 속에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원문 그대로 여전히 있다라는 요거 이렇게 수식해주는 부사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여전히 있습니다. 뭐 하는 사람들? 사람들 문장 끝났지? 문장 끝났어요. 그럼 어떻게 관계대명사로 확장시키면 된다. 맞지? 동일시하다가 뭐였어요? Equate. 맞아. 돈과 권력을 money and power with success. 이렇게 끝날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단어로 끝났습니다. 오케이. 자, 원래 정답은 success랑 money and power 바꾸는 건데 한국말에 더 맞게 쌤이 영작한 겁니다. 알겠어?
아니면 요 still 여기 who 다음에 넣으셔도 돼요. equate 수식하게. 오케이? 결국 의미는 달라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한국말 먼저 분석하시고 영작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다음 주에 답지 드리겠습니다. 자, 숙제. 까지 빈칸 채우고 다음 주에 답지 드림. 자, 숙제 데일리 꺼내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